옆에 있는 것도 다 갈고 갔어. 여기 옆에 있는 걸로 덩치가 엄청 크니까.
그랬어?
그러니까 다 닮은 거야.
그렇구나.
근데 왜 농구를 하는 거야?
왜 농부가 되는 거야? 농부를 하는 거야?
왜 농구를 하는 거야?
농사를 지어서,
설마 병이야 이거? 헐, 몰라.
호련이가 많이 먹던 그 바나나 우유를 만들어 온 거야, 할머니가. 그래서 바람 불면은 빙글빙글 돌아가.
이거는 할머니가 만든 거야? 헐.
호야, 요 근처에서 나무에 하얀 꽃을 찾아봐봐.
이런 거?
응. 우리 한번 향기를 맡아볼까? 향기 나 안 나?
좀 나.
좀 나?
어디서 맡아본 냄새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서 맡아본 냄새 같은데. 어디서 맡아본 냄새야, 근데. 신기하다.
이름은 모르고?
응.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얘는 아카시아 꽃.
그래?
이거는 호야.
봐, 봐, 봐. 내가 이거 뗐어. 내가 이거 뗐어, 손.
응. 요렇게 생겼는데
응. 뭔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바나나 같아. 먹어? 먹는 거야? 먹는 거야? 맛있어?
먹어봐봐.
안 된다는 거 같은데. 안 될 거 같. 이거? 먹어? 이거 빼고?
응, 응, 응. 아니, 다 먹어도 돼. 먹어봐. 어떤 맛인지. 맛이 어때?
맛있다.
맛있지? 할머니 어렸을 때, 아이고, 할머니 어렸을 때는 이거 먹고 먹고 놀았어.
<laughs>
요새만 피는 꽃이거든. 하얀 아카시아 꽃. 어때?
뭔가 눈이 내린 것 같다.
눈이 내린 것 같아? 맛보니까 어땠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아카시아 꽃이야. 우리 이거 갖다가 뭐 만들자. 꽃을 따는 방법. 한꺼번에 주르륵 따는 방법. 훑는다. 우와, 그렇지. 하나 더. 응, 떨어지지 않게 잘 놓고.
작은 벌레가 왔어. 여기.
그럼 여기 꿀이 많다고 얘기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치우면 돼. 이렇게 이렇게. 넌 가서 저쪽 가서 살아라. 응. 어휴, 꽃은 떨어뜨리지 말고. 또 다른 거 하나 더. 어우, 됐습니다.
너무 조금 떨어졌어.
됐습니다. 여기 할머니가 짜잔, 바늘에 실을 달았어요.
좀 떨어졌어. 응. 실. 응.
응? 요거를 여기 봐봐. 하얀 꽃 있는데 말고 여기 갈색 있는데 여기 뒤에 있는 데를 콩 눌러가지고,
응.
지금 할머니는 이거 잡고 있어서 한 손으로 하는데 바늘에 찔리지 않게 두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쭉 밀어봐봐.
응.
호우가.
응.
끝까지?
응.
딱?
스톱.
빼지게?
어때? 걸리지?
응.
응. 요렇게 꽂아봐봐.
알았어.
우리 꽃을 바느질 해볼까?
좋았습니다.
찔리지 않게 잘해.
네, 알겠습니다.
살살살살. 어유, 잘한다. 그치? 아니야, 괜찮아. 그치, 조심조심.
뭔가 꼬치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
꽃이?
꼬치, 꼬치, 꼬치.
꽃지가 뭐지?
우리가 먹는 꼬치.
아, 꽃이.
응.
대나무 같은 데다 꽂아서
뭔가, 그 뭐지? 낚싯줄에 걸린 물고기들. 인가?
거기다가 줄에다가 가득 꽂아봐봐.
가면 어떻게 돼?
오, 엄청 빨리 하는데? 살살해, 살살. 바늘에 찔리지 않게. 응. 어?
그러면 어떻게 돼?
너무 잡아당기면 호우야 이게 풀려가지고 바늘에 쏙 빠지니까 여기를 잡고 해야 돼. 여기를 잡고. 실하고 바늘하고 고기를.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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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풀리면 안 돼.
망했나?
안 망했어. 그러니까 여기를 잡고 항상 고기를 잡고 있어야 돼. 풀리지 않게. 얘는 무거워지니까 여기다 놓고. 그렇지. 응, 이렇게 놓고.
가면 어떻게 돼?
끝까지 여기까지 하면 뭐 어떻게 될까? 아카시꽃 꼬치가 되겠지. 그러면 우리 그 꼬치 만든 걸로 뭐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먹으면 되지.
아, 먹는 거는 하나씩 따 먹어도 되는데, 이거는 다른 걸로도 쓸 수 있어.
이거 5개만 하니까 뭔가 꽃 같아. 꽃이 꽃을 만나니까.
그지? 여기 따놓은 꽃을 우리 살살살살해. 찔리지 않게.
바삭바삭 하니까 뭔가 사과 같아.
아, 아삭아삭하구나.
아삭아삭.
오.
를 들고 있고 호련이가 꽂고, 그러면 할머니가 실이 빠지지 않게 밀어주고, 그렇지.
제가 아카시아 꽃을 들고 있고 해서 두 겹을 같이, 두 개 꽃을 같이 잡는 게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한꺼번에 이제 속력을 내기 위해서
더 빨리 하고 싶으면 두 겹을 같이 꽃을 두 개를 같이 해서 예쁜 아카시아 꽃 뱀을 만들어 봅시다.
두 겹이 아니고 두 개겠죠. 같이. 그래도 또 서두르지 맙시다. 바늘에 콕 찔리면 아프니까.
물에 맛있어요.
벌써 이만큼이나 길게 꽂았지만 우리는 끝까지 꽂을 겁니다.
맞아요. 여기요? 네, 있어요.
중간에 몇 개는 떨어지긴 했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나머지는 먹을까요?
<gasps> 우와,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걸로 우리 뭘 할까요?
그 냉이처럼 이 양쪽을 연결해서 만들까요?
뭘로 만들까요?
그거 모자 같은 거 그거 쓰는 이렇게 해서 여기 연결해서
아, 모자 같은 거 만들까요? 어디 한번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 여기, 여기? 와우, 잠깐만 있어봐요.
한번 연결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연결을 끝을 끝을 그럼 묶어볼까요, 우리?
끝이랑 끝을. 그래요. 좋아요.
네, 잠깐만 밀어서 묶는 거는 호련이가 아직 어리니까 할머니가 해주는 걸로.
그럼 좀 뒤로 넘기고. 저도 묶는 걸 좀 못해요.
못해요. 그 나이에 벌써 잘하면 안 되겠죠.
꽃잎도 맛있습니다. 꽃잎도 맛있습니다.
꽃잎도 맛있다고.
여기서는 꽃까지 먹을 수 있어서 행복.
행복. <laughs>
제가 많이 쓴 유튜브에서 많이 나온 얘기인데요. 그거를 제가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요 나뭇가지로 이따가 뭘 만들기로 해볼까요?
그렇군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뭘 만들지?
저도 모르겠어요. 좀 이따가 만들게요.
아, 연결했어요.
어떻게 했나요?
원이 되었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우와.
뭔가 공주님이 된 느낌이에요.
그러네요.
남자가
왕자가 공주님이 됐네요. 멋집니다.
큐브를 갖고 있는 공주님.
향기 나는 그런 뭐예요? 화관을 쓴 거네요. 아카시아.
안녕.